안녕하세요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혹시 이 벌레가 나무에 있는 걸 보신 적 있으신가요? 오늘 이 벌레가 나무에서 떨어져 제 얼굴에 붙어 있었는데요. 어우, 너무 징그러웠습니다. 이 벌레를 알아본 결과 이 벌레는 털에 독이 있었습니다. 생긴 것도 징그러운데 독까지 있으니 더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벌레들은 사람한테 붙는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징그러운 것이 붙어 있다면 사람도 놀라고 햄찌도 놀라고 멍멍이도 놀랄 것입니다. 이렇게 매미나방 유충은 나무나 풀이 있는 곳이며 어디든 서식한답니다. 매미나방 유충에게 접촉했을 경우 알러지나 피부 질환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럼 어떻게 예방할까요? 접촉했을 때 손을 빡빡 잘 씻어주시면 된답니다. 오늘 영상 잘 시청해주셨나요? 좀 짧았네요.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.